그래서 오랜만에 저기 뭐야 에밀 무대에 섰는데 좀 좋았어요, 개인적으로. 그러니까 그 나, 낯선 게 좋을 때가 좀 있거든요. 근데 좀 오랜만에 서가지고 좀 예, 좋았네요. 여러분, 여러분 좋으셨나요? 네, 감사합니다. 오랜만에 원래 항상 제가 주말에 낮의 남자인데 간만에 밤의 남자 해가지고 또 색다르네요. 예, 끝나고 나왔는데 어두우니까. 아, 여러분 저기 한 주 동안 또 이렇게 많이 사랑 주시고 에밀과 스파이 이렇게 또 번갈아 가면서 보러 와주셔서 너무나 여러분 덕분에 힘들지 않고 공연 이번 주도 잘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. 네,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아, 혹시 뭐 에밀 궁금한 게 있으신가요? 어? 에밀은 왠지 궁금한 거를 다, 다 물어보신 것 같은 느낌인가요? 어, 네네.
그냥 되게 사소한 건데 내용에 관한 건 아닌데 그 보통 마이크 팩이라고 하나요? 그게 이렇게 위에 있어서 어, 옷 밖으로 보이는데 에밀은 안 보이는 것 같아서 존재하는 건가요?
아, 마이크팩이요?
네.
어, 그럼 뮤지컬 해야 되는데 그럼요. 저는 좀 깊숙이 넣어요. 예, 좀 깊숙이 넣어서 이렇게 보통 여기, 여기 흉곽에 차는 사람들이 있고 여기 허리 쪽에 차는 사람이 있는데 저는 흉곽에 차면 좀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항상 이제 허리쯤에 좀 밑에다 차긴 해요. 예. 그럼요. 예, 제가 이 음향의 힘을 빌려야지 뭐 제가 이 반주를 뚫고 나오기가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. 그리고 또 누가
그 폴 세잔에 대해서 좋게 평가하시는 걸 에밀로 말씀 대사를 하시잖아요.
네.
근데 왜 그런 폴 세잔이 떠오르는데 결말이 안 좋은 듯한 소설을 썼다고 생각하셨는지. 그냥 별개의 아예 인물로 생각을 해서 썼다고 생각하셨는지.
아, 그건 약간 별개일 수도 있고, 어, 어, 또 이것도 새로운 질문이긴 한데, 그러니까 폴 세잔을 그렇게 인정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작품이란 작품에서는 왜 폴 세잔을 그렇게 죽게 했냐라고 이렇게 여쭤보신 것 같은데, 맞죠? 예, 맞죠?
그러니까 끝까지 인정을 못 받고 죽는 걸로 이제 표현이 돼 있잖아요.
네네네네. 그건 어떻게 보면 본인의 아, 폴 세잔을 꼭 투영했다기보다 본인 그 작품의 어떤 드라마틱한 구조를 위해서 조금 그렇게 작가로서 흐름을 바꾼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오히려 더 그런 그 예술가가 엔딩이 그렇게 조금 안 좋은 결말을 맺으면 사실 더 안타까운 작품 속에 어떤 인정을 받는 경우가 많잖아요. 대부분 유명한 작품들은 다 주인공이 죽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건 본인 개인의 좀 작품에 대한 사욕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정말 폴 세잔이 그렇게 죽기를 바라거나 혹은 그런 결말을 맺을 거라 상상한 거라고는 생각은 좀 안 들고, 본인의 작품의 어떤 플로우를 위해서 그 인물을 조금 어떻게 보면은 좀 sad ending으로 결말을 지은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네. 어,
그 정전이 됐을 때 클로드가 말을 끝맺자마자 뭔가 이렇게 탁 풀린 듯이 의자에 이렇게 팍 하고 앉으셨잖아요.
네. 아, 오늘 그랬어요. 예.
아, 그때 어떤 감정이 드는지 어떤 느낌을 받는지 그런 게 좀 궁금해요.
아, 오늘은 어, 약간 그냥 그 에밀 졸라의 좀 인간적인 면을 조금 더 보이고 싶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겉으로는 되게 팽팽하지만 사실 너무 두렵기도 하고 이 상황이, 그리고 저기 에, 클로드가 어떤 편인지도 정확히 모르고 얘가 나를 지금 위협을 할지도 모르고 뭐 이런 생각에 좀 다리가 힘이 좀 풀리는 듯한 느낌을 좀 바, 그렇게 좀 표현을 했던 것 같아요. 어? 아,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 안 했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. 폴 세잔, 폴 세잔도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. 그럼 제가 어? 하잖아요. 그거에 대한 반응이 좀 오늘 좀 컸던 것 같은데, 폴 세잔은 나를 진정한 예술가로 생각하지 않을 거야 라는 약간 그렇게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사이도 멀어졌고, 어, 그냥 그 순간, 어, 저도 어떻게 보면은 예술가로서 폴 세잔을 질투했다고 생각해요. 왜냐면 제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. 나에게도 그런 능력이 있었다면 참 좋았을 텐데란 말을 하는 것 자체가 각자 영역과 장르는 다르지만 폴 세잔의 어떤 면을 되게 질투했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근데 그런 그가 나를 인-, 인정했을 거라고 누군가의 삼자 입을 통해서 들었을 때 그래서 더 놀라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. 간혹 내가 되게 불편한 혹은 나를 그렇게 전혀 생각하지 않을 거라는 사람이 있는데 제삼자가 아 걔가 너 되게 멋있다고 해 그러면 어? 이렇게 되는 것처럼 폴 세잔과 아마 그렇게 좀 골이 생겨서 그런 상황에서 제삼자가 어, 폴 세잔의 입장을 대변했을 때 약간의 위로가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. 괜찮? <laughs>
그, 그건 소설이 아니라 고발장이었네 하실 때 되게 울분을 보통 토하시면서 하시는데 오늘이나 뭐 저번 같은 잠깐 종종 몇 번은 그냥 이제 차분하게 말씀하셨잖아요.
아,
그거가 이제 뭐 감정적인 차이가 있는 건지.
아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약간 약, 이게 좀 약간 좀 설명하기 좀 복잡하긴 한데 개인적으로는 그 감정이 어떤 타이밍과 어떤 그 순간들이 맞지 않으면 그런 방향으로 좀 바꾸는 것 같아요. 예, 그 일부러 뭐, 아, 오늘은 조금 자조적으로 해야지 뭐 이렇게 전혀 모든 것들을 정하진 않고, 근데 그날 그 호흡, 배우들과 호흡과 이 흐름을 타다가 어느 순간 그 장면에서 이제 고발장이라는 대한 얘기가 좀 피크를 쳐야 될 순간이 오고 또 아닐 순간이 오거나 할 때 그때그때 좀 다르게 하는 것 같아요. 어.
오늘 클로드가 형이라고 말했을 때 어떤 이렇게.
그죠? 그러니까 얘가, 얘가 진짜 힘들었겠구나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제가 어떻게 클로드를 위로해 줄 수 있을까. 제가 해줄 수 있는 건 노래 가사에 있는 것처럼 멈추지 말고 너의 이야기를 하라는 그 응원을 해주는 게 저의 할 수 있는 정도가 아닌가. 저 좀 묘했어요, 그게. 아까 지우가 형이라 그래가지고 좋았습니다. 어, 아니 그러니까 그 지우 클로드가 그 보드판에 초반에 올라가 있는 게 지우만 그렇게 올라가 있어요. 그러니까 딴 사람들이 이렇게 슬쩍 보고 이렇게 하는데 굳이 막 가서, 저는 근데 이 친구한테 저의 어떻게 보면은 저의 어떤 개인 파일 같은 거잖아요. 그래서 이제 깊이 보지 못하게, 왜냐면 이 친구에 대한 지금 출처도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딱 자르고 빨리 내려오라고. 더 늦게 내려왔으면 진짜, 어, 더 세게 <laughs> 뭐라고 얘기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 친구가 그 타이밍에 내려오더라고요. 아니 좋아요. 근데 그런 것들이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갈등을 야기시키는 것들을 좋아합니다. 대본에 나와 있지 않는 갈등 요소를 만드는 걸 좋아해서 뭐 그런 것들을 좋아해요.
네, 오늘 또 이렇게 긴 시간 여러분 또 황금 같은 일요일 날 네, 저녁 시간에 극장에 와주셔서 또 에밀을 관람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제 에밀은 거의 막, 막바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 작품이라 저도 한 해 한 해가 좀 소중하고 네, 아쉽고 그럽니다. 네, 여러분들 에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다음 주에 또 색다른 모습으로 에밀과 스파이 공연장에서 여러분들께 또 즐거운 공연과 좋은 공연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이터치 할게요. <laughs>